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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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리스의 장재원 과장입니다. 장재원 과장입니다. 장재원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리스의 장재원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제 우측에 있는 모델인데요. 제네시스의 G90이 되겠습니다. 본격적인 리뷰에 앞서서 먼저 차량부터 보고 오실게요. 가시죠. 자, 본격적인 리뷰에 앞서서 차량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우선 제네시스 G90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다양한 라인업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차량 같은 경우에는 3.5 기본 5인승의 4륜 구동 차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해당 모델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차량 가격이 약 9,800여만 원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한 9,600만 원 정도인데, 왜 기본 차량 가격보다 못 미치는 금액대를 가지고 있냐라고 질문을 주신다면은, 우선 실질적으로 추가된 옵션이 하나도 아예 없는 깡통입니다. 그냥 이제 후륜에서 4륜 정도만 바뀌는 그 정도만 가지고 있고요. 나머지에 대해서는 일절 추가되는 옵션이 없습니다. 심지어 컬러 같은 경우에도 화이트가 G90의 경우에는 기본적인 추가금을 받지 않고 무광의 경우에만 약 79만 원 정도 추가금을 받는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재고 차량이기 때문에 할인이 어느 정도 들어가서 기본 차량 가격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 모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자, 오늘의 컨셉 같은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깡통이 과연 구매를 해도 되냐 아니면은 조금 부족함이 있냐 라는 점을 초점으로 맞춰서 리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외형 모습 같은 경우에는 다른 G90들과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뭐 디테일한 부분을 이제 짜잘짜잘하게 자세하게 보신다면은 당연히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전체적인 실루엣을 보시게 되면은 차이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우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은, 제네시스 하면은 사실 popular 패키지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사항으로 많이들 넣으시는데 popular 패키지가 없습니다. 뭐 여러 가지 옵션들이 따라오는 게 이제 popular 패키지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지능형 헤드램프가 아니라서 일반 헤드라이트가 그냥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밖에 뭐 전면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특별하게 이야기할 건 없지만, 그래도 기본 차량 가격이 9천만 원을 넘는 금액대를 자랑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옵션에 대해서는 충분히 소화를 해내주고 있는데요. 예를 들자면은 뭐 반자율 주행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surround view 카메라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번호판을 중심으로 상단에는 전방 카메라, 그 다음에 하단에는 이제 반자율 주행을 담당하는 앞차간과의 센서가 담겨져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고, 기본적으로 G90 같은 경우에는 제네시스 가문에서 나오는 대형 세그먼트의 세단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사실 퍼포먼스를 풍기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의 고급스러움과 럭셔리함을 담당을 해주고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히 크롬이 굉장히 많이 쓰여 있습니다. 뭐 그릴도 그렇고, 그 다음에 그릴을 감싸고 있는 테두리, 그 다음에 하단부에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크롬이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중간중간에 뭐 블랙 하이 글로시를 넣을 수도 있었겠지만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전방에는 블랙 하이 글로시가 일절 없습니다. 아래 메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상단부의 크롬과는 다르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다는 것은 조금 아쉬운데, 여기도 만약에 크롬으로 되어 있으면 훨씬 더 멋있는 G90의 모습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본넷 같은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뭐 아실 수도 있고 모르실 수도 있는데 이번 G90이 나오면서 기술력이 상당히 많이 올라갔다고 하죠. 이게 그 전문 용어로는 기억이 안 나는데 마치 조개 껍데기를 닮았다고 해요. 그래서 간단하게 말을 하면은 일반 자동차들 같은 경우에는 본넷이 여기서 끊기는 반면에 G90에는 이런 식으로 그냥 풀로 덮게 됩니다. 더 큰 합판을 이제 눌러서 만드는 건데 이게 엄청난 기술력도 기술력이지만 금액적으로도 상당히 많이 들어간다고 하는데, 전문가들은 이런 거를 보고 확실히 제네시스가 많이 이제 기술력이 올라왔다라고 칭찬들을 했었는데, 그렇다면 과연 측면 어떤지 바로 한번 넘어가 보실게요. 자, 측면으로 넘어오게 되었는데요. 굉장히 큰 사이즈가 보이지 않나요? 우선 전장 길이 같은 경우에는 무려 5275mm를 가지고 있고요. 실내 공간, 즉 휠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3180mm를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제네시스의 G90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넓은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대형 세그먼트라는 수식어가 전혀 어색함을 가지고 있는 것 같진 않고요. 힘 같은 경우에도 무려 3.5의 배기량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출력 같은 경우에는 무려 380마력을 자랑을 한다고 합니다. 빠르게 한번 측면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 텐데, 일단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 어떠한 옵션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판단은 개개인마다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휠이 너무나도 아쉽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19인치라서 뭐 무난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겠지만 사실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19인치로서는 제가 봤을 때는 아쉬움이 너무 많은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정도면은 사실 개인적인 생각이겠지만 휠에는 어느 정도 옵션을 추가를 하셔가지고 조금 더 투자를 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전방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surround view 카메라 당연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네, 사이드 미러 하단에도 역시나 이런 식으로 카메라 렌즈 있다는 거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깡통임에도 불구하고 1열과 2열 뿐만이 아니라 앞유리와 뒷유리 모두 이중 접합의 차음 유리가 들어간다는 점 참고해 봐 주시겠습니다. 그리고 뭐 당연하겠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없기 때문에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고스트 도어는 당연히 들어가 있지 않고요. 뒷좌석에도 마찬가지로 압축 도어나 고스트 도어는 탑재가 되어 있지 않다는 점 참고해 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두 줄의 라이트가 메인 시그니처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앞쪽에 헤드라이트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측면의 방향지시등 같은 경우에도 두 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뒷열, 뒤쪽에 리어 램프 같은 경우에도 두 줄의 라이트가 담겨져 있는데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보실게요.
자, 측면으로 이렇게 넘어오게 되었는데요. 확실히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두 줄의 라이트가 너무나도 큰 인상을 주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두 줄의 라이트는 물론 가운데를 쭉 이은 듯한 수평적인 레이아웃 또한 굉장히 차량을 넓어 보이게 하는 시각적 효과를 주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측면에서는 깜빡 잊고 설명을 못 드렸었지만 전면, 측면, 그리고 후면까지 하단부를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크롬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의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언더 쪽에 크롬이 쭉 둘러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그럼으로써 차량이 조금 더 커 보이고 동시에 웅장해 보이는 드레스업 효과를 현재 보여주고 있고, 아랫부분에는 전면의 그릴과 마찬가지로 메쉬 타입의 크롬 소재를 사용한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어느 정도 주어서 나름 뭐 괜찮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륜 모델이 아니라 우측에 보시는 것처럼 4WD, 즉 4륜 모델이라고 가지고 있는데요. 사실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는 이제 전륜 구동을 기반으로 해서 많이들 만들었지만 제네시스급부터는 이제 후륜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제네시스가 아닌 차량, 뭐 그랜저라든지 K7까지도 전륜으로 나오고 제네시스부터는 무조건 후륜 구동으로 나온다는 점 참고해 봐 주시면 될 것 같은데, 뭐 전륜이 좋다, 뭐 후륜이 좋다, 이거는 개개인마다 어떤 식으로 느끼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각자의 장단점을 말씀드리면은 우선 전륜 같은 경우에는 실내 공간이 더 넓어진다는 장점과 눈이나 비가 내릴 때 조금 더 안정적으로 운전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이제 그러한 장점들이 후륜 모델에는 단점이 되겠지만 후륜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 주행력을 따지고 보면은 훨씬 더 좋은 승차감이라든지 훨씬 더 좋은 주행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입차들 같은 경우는 이미 옛날부터 후륜을 많이들 썼고, 사실 전륜에 비해서 후륜을 만드는 게 금액이 많이 들어간다고 하네요. 그래서 제네시스와 같이 프리미엄 등급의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전륜이 아니라 후륜으로 과감하게 선택을 하면서 수입차들과 이제 어느 정도 해보겠다라고 이제 생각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 공간 당연히 대형 세그먼트이기 때문에 공간성이 결코 작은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는 용량에서 더 늘리지는 못하기 때문에 딱 요 정도만 그냥 이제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봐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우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히든 스테이지는 사실 그렇게 기대하는 것만큼 넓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뭐 스페어 타이어가 없어서 그냥 그 공간을 이제 섹션으로 나눠주는 것 같은데 그렇게 넓지는 않고, 기본적으로 요 차량뿐만이 아니라 독일 3사 더하기 다른 모든 브랜드의 대형 세그먼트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폴딩이 따로 되질 않습니다. 이제 2열에 많은 기능들을 실어놔야 되기 때문에 트렁크를 더 이상 폴딩이 안 되게끔 만든다는 점 참고해 봐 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정도 사이즈면은 뭐 골프백 한 3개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들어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깡통 차량에 대해서 외부에 대한 리뷰를 한번 맞춰봤는데, 내부 뭐 제가 솔직히 크게 기대를 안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좋다라고 느꼈는데 왜 그렇게 느끼는지 바로 한번 넘어가 보실게요. 자, 먼저 1열에 대한 리뷰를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그 전에 이 차량 깡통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있을 것은 있다라고 저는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그러냐면은, 자, 먼저 이렇게 차 문을 열어보시게 되면은 지금은 밝아서 잘 보이지는 않으시겠지만 자, 요런 식으로 현재 제 손 위에 제네시스 로고가 보이시죠? 그래서 요렇게 사이드 미러 하단 부분에 램프가 있다는 거 참고를 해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차량의 문을 열기에 앞서서 자, 우선 제네시스 차키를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 텐데, 자, 분명히 깡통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네, 요런 식으로 주차 보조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부분들은 뭐 생각했던 것보다 의외의 포인트로 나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차 문을 열어서 본격적인 리뷰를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우선 도어를 먼저 열게 되면은 네, 시트가 현재 이런 식으로 검정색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시그니처 디자인 <laughs> selection이 없기 때문에 조금 볼품없는 것은 사실입니다. 사실 G90의 럭셔리 카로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이렇게 내부 퀼팅이라든지 이런 게 없는 것은 조금 아쉬운 것 같고요. 우선 좌측부터 먼저 보시게 되면은 메모리 시트가 기본적으로 세 가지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젠틀맨 시트 현재 이런 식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외의 포인트가 하나 있다면은 뱅앤올룹슨 스피커가 기본적인 사양으로 들어가 있다는 점은 나름 뭐 괜찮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따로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이라든지 아니면 실내에 관련된 추가 옵션이 없어서 그런지 뭐 그냥 트림도 그냥 무난합니다. 그냥 뭐 멋있다 이런 거는 아니고 안에 지금 스티커가 붙여져 있어서 잘 안 보이시겠지만 그냥 블랙 하이 글로시가 붙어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서 탑승 한번 해볼게요. 자, 실내에 본격적으로 탑승을 하게 되었는데요. 우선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시보드가 그냥 막혀 있죠. 그래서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핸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 반자율 주행 당연히 좌측 부분에 현재 이런 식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전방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야, 이거는 사실 기본형임에도 불구하고 퀄리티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카메라를 잠깐 보여드리게 되면은 네, 이런 식으로 surround view 카메라는 물론 당연히 지원을 해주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인 느낌을 먼저 한번 보시게 되면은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 뛰어날 만큼 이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깡통인 것을 감안을 해보면은 요 정도면은 저는 뭐 나쁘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네요. 자, 그리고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도 상단부와 하단부로 이제 나눠지게 되는데요. 상단부 같은 경우에는 차량 조절할 수 있는 부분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봐 주시면 될 것 같은데, 네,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 같은 경우에는 공조기 시스템을 현재 조절할 수 있는 부분들을 가지고 있는데, 확실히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나눠 놓은 게 저는 개인적으로 깔끔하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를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메인 지금 화면 같은 경우에는 터치로 현재 지원이 되고 있지만 이 공조기 시스템이 아닌 나머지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에는 버튼으로 누를 수 있는 방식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까지는 터치보다는 버튼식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뭐 누르는 맛이 있는 것도 당연하겠지만 오답률이 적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터치보다는 물리적인 버튼이 조금 더 좋은 것 같고요. 사실 뭐 크게 얘기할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뭐 옵션이 따로 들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뭐고 저거는 뭐고 이렇게 기능 설명할 게 없어서 1열 빠르게 마치고 2열 넘어가 볼게요. 자, 2열에 대한 리뷰인데요. 우선 깡통임에도 불구하고 선블라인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게다가 이러한 선블라인드는 확실히 대형 세그먼트에 걸맞게끔 수동이 아니라 자동으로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 창문을 한 번 더 올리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선블라인드가 나오게 됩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창문이 이제 두 분할로 나눠지게 되는데 분할된 창문 모두 다 선블라인드로 햇빛을 가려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자, 그리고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3180mm의 휠베이스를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넓은 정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앞좌석의 시트를 뒤로 쭉 빼놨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보시는 것처럼 legroom 공간이 굉장히 <laughs> 여유롭게 보이는 것은 뭐 패밀리카로는 당연하겠지만 뒤에 그 누가 탑승을 하든지 크게 상관없이 모두 다 legroom이 좁지도 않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헤드룸도 굉장히 넉넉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장대 거울이라고 해서 요걸 한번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거울이 나오는데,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이제 화장을 잠깐 고칠 때 아주 유용할 것 같고요. 썬루프 역시 옵션이 추가돼야 되는데 옵션이 들어가 있지 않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썬루프는 없고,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은 차값이 9천만 원이 넘는데도 불구하고 에어컨 공조기의 범위는 2존, 최소 3존 정도는 넣어줘도 되지 않았을까. 물론 뭐 4존까지는 기대도 안 했지만 3존도 없다는 점은 제가 봤을 때 개인적으로 아쉬운 부분. 그리고 뒷좌석에서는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라든지 뭐 그런 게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요 정도로 참고해 봐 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지금까지 제네시스의 g90 모델을 알아봤습니다. 사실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다른 국산차들과는 다르게 어느 정도 옵션을 많이 넣었는데, 오늘 이렇게 귀한 모델, 즉 옵션이 하나도 없는 깡통 모델을 가지고 와서 리뷰를 해봤는데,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약간 풀옵션에 대한 갈망이라든지 아니면 로망이 조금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깡통이라고 하면은 그 차량에 대해서 잘 몰라도 약간 선입견을 가지고 보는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 뭐 저는 개인적으로지만 G90 깡통, 물론 뭐 옵션이 들어가면은 당연히 좋긴 하겠지만 그래도 차값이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깡통도 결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G90 같은 경우에는 현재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차량들이 굉장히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차값보다 훨씬 더 다운된 금액으로 저렴하게 구입은 물론 빠른 출고까지 가능한데요. 자세한 견적이 궁금하시다라고 하시면은 보시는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장팀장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겠고, 자, 어떻게 오늘의 영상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